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유동입니다. 자, 오늘은 멋있죠? G70입니다. 제네시스 G70 19년식이에요. 19년식에 17,000km 주행한 3.3 터보예요. 그래서 사륜구동 들어가 있고, 그래서 괜찮은 차가 하나 입고되었는데 너무 이뻐요. 시트도 베이지 시트라 너무 이뻐갖고 제가 요거를 한번 꼭 리뷰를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는데 게을러서 못했죠. <laughs> 들어온 지 얼마 좀 됐는데, 그래서 늦었지만 한번 좀 리뷰하면서 같이 볼게요. 가격은 뭐 비싸요. 솔직히 비쌉니다. 비싸서 제가 잘 안 올리는데 그래도 한번 여러분 같이 보시고요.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좀 좋아요, 구독도 좀 눌러주셔서, 예, 제가 널리 널리 전파될 수 있도록, 예, 도와주세요. 한번 볼게요. 예. 자, 뭐가 있죠? HID입니다. HID. 당연히 라이트 HID고, 얘 풀옵이에요. 거의 옵션이 거의 다 있어요. 안개등은 이렇게 깜빡깜빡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시면 그릴 색깔이 약간, 예, 들어가죠. 이게 이제 골드 메탈 같은 그런 색상이 앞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너무 이뻐요. 이뻐요. 실내도 여러분 보시면 뭐 그냥 이런 거 잘 안 들어와요. 잘 안 들어와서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거예요. 멋있잖아요. 이게 스타일하고 제네시스 뭐 무사고입니다. 근데 단순 교환이 있어요. 이쪽인가 하나 교환이 있어요. 큰 사고는 아니었을 텐데 단순 교환입니다. 단순 교환이니까 여러분 가만히서 보시고, 타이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신차 때 나왔던 타이어겠죠. 네, 그리고 휠 이렇게 생겼고요. 요것도 원래 이렇게 나옵니다. 원래 이 색이에요. 메탈릭 해가지고 골드 메탈 비슷하게 나오고, 브레이크는 저거 바꾼 것 같죠? 네. <laughs> 많이들 요즘 바꾸세요. 네, 브레이크 이제 접지력이나 이런 거 높은 걸 좀 선호하시는 분들 많아서 많이 바꾸죠. 전면 썬팅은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그죠? 전면 썬팅은 되어 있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여기 있고요. 그죠? 예, 차선 이탈이나 뭐 이런 거 감지 이런 것들 다 들어있기 때문에 나중에 들어가서 한번 설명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 모양은 라이트, 이제 사이드 미러 램프나 이런 것들도 괜찮고, 너무 이뻐요. 그죠? 고급스러워요. 와, 진짜 이런 거 타고 싶어. <laughs> 근데 제가 중고차 하는데 이렇게 좋은 차 타고 다니면 또 뭐라 그래요. 차량 매입하러 갔는데 막 이런 차 끌고 와봐요. 그러면, 예, 구독자분들도 그러지 않으시겠어요? 아, 저 중고차 돈 많이 벌었구만, 저런 거 벤츠 막 이런 거 끌고 다니는구만 막 그러는데, 네, 맞아요. 욕도 얻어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 <laughs> 보편적인 차량을 타고 다닙니다. 연비 좋은 거 타고 다니죠. 자, 이렇게 카메라 있고 후방 감지기 당연히 있고요. 아, 뒤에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트렁크?
트렁크 열면 이렇게 파워 트렁크입니다. 파워 트렁크라 이렇게 열립니다. 자동으로 열리고 닫을 땐 요거 누르면 됩니다. 요거 누르면 파워 트렁크 적용되고요. 오, 아주 크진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트렁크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키트가 여기 있네요. 그죠? 스페어 타이어는 없고요. 깨끗하죠? 네, 깨끗합니다. 문 닫고 뒤에서 볼게요. 이쪽 이렇게 보고, 뭐 무결점이에요. 거의 뭐 결점을 찾아볼 수 없어요. 휠도 보면은 상태가 되게 좋아요. 제가 이거 들어왔을 때 아, 너무 이쁘다. 제 차는 아니니까 이제 영상은 이제 바로 안 올렸던 건데, 너무 이쁘다. 막 특히 이런 메탈릭, 골드 메탈릭 요 색깔이 너무 이쁜 거예요. 휠도 그렇고. 그래서 참 탐이 나는 차량이기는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이게 많이들 뭐 사시는 분들도 사시죠. <laughs> 자, 볼게요. 실내를 볼까요? 아니, 저희 엔카 찍어요 다. 요즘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하도들 여러분들 못 믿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엔카를 찍어버립니다. 자, 실내 어떻습니까, 여러분? 기가 막히죠? 와, 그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베이지, 예, 프리미엄 시트가 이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일반적인 시트는 아니에요, 여러분. 일반적인 시트는 아니고 퀼팅 모양으로 해서 고급 시트로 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은 일반적인 G80 생각하시면 안 되고, 요거는 이제 약간 준중형 같은 느낌이니까 폭이 약간 좀 좁기는 해요. 그죠? 근데 이 차를 가지고 여러분, 예, 뒷좌석 태우고 다니실 분들은 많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선루프는 저렇게 생겼어요. 앞에만 있습니다. 이 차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다 되어 있고 뒤에는 없어요. 그래서 열리는 거는 저기만 열립니다. 참고하시고요. 천정 좀 잠깐 볼게요. 아, 천정도 일반 그냥, 예, 직물이 아니라 약간 스웨이드 느낌의, 예, 고급이죠. 똑같아요. 이런 거 나온 것처럼. 아, 시트 너무 이쁘다. 흰색이니까. 그쵸? 내려볼까요? 여기 뭐 있나? 없겠죠? 이건 없겠죠? 예, 그냥 요것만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특이해요. 뒷좌석 열선이 3단으로 조절돼요. 보통 우리가 <laughs> 2단으로 조절되거든요. 1단이나 2단밖에 안 되는데 여기 3단까지 조절되더라고요. 좀 그런 면에서 좀 세밀한 느낌이 듭니다. 아, 주유구는 되게 크네요. 이렇게 커도 되나? 왜 이렇게 크지? <laughs> 열어볼까요? 예, 왜 이렇게 크지? 똑같아요. 아, 이게 그래서 그렇구나. 디젤하고 같이 가니까 요소수 구멍을 따로 이렇게 뒀나 봐요. 그래서 이게 원래 큰가 봐요. 이거는 휘발유 차량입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휘발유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당연히 되고요. 그리고 여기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되어져 있고, 스피커 라인이 하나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요. 네, 고급 음향 시스템이 들어간 거를 우리가 알 수 있겠죠. 네, 그리고 후측방 경보, 요거는 이제 파워 트렁크 열리는 거고, 전동으로 이게 지원을 하겠죠. 전동으로 높낮이 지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게 같이 메모리 시트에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타볼게요. 이쁘잖아요, 여러분. 한 번 더 실내를. 오, 한번 내가 이거를 뒤에서 찍어볼까요? 뒤에서 실내를 보면 요 느낌입니다. 요 느낌. 네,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그죠? 일단 너무 이뻐요. <laughs> 제가 이런 걸 좀 좋아해요. 이 흰색 베이지 시트 이런 거 있잖아요. 되게 좋아요. 예, 좀 그런 게 있어요. 같이 보시죠. 빼놓고 계기판은 풀 전부 다 디스플레이가 되어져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아날로그 방식이 아니라 그냥 화면으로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LCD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가 있어요. 그죠? 터보 모드니까 당연히 이런, 예, 기어 변속하는 레버가 따로 있을 거고, 당연히 오토 라이트 지원을 하겠죠. 오토 라이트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도 색깔은 없네요. 그죠? 전체 실내가 다 요 색이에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까만색이 아니라 이쁘네요. 그죠? 보면은 SOS 써있고 유보, 블루링크를 지원을 하겠죠. SOS 써있고 하는 거 보시면 당연히 뭐 블랙박스도 있고, 그죠? 천정 이렇게 생겼다는 거. 그리고 요 라인으로 해서 이쁘게 되어져 있네요. 라인이 이쁘게 되어져 있고, 앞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스타트 버튼은 여기도 붙어 있고요. 그걸 볼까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게 있겠고요. 나머지는 뭐 특별한 건 없네요. 그리고 그거 있어요, 여러분. 후진 넣으면요, around view를 지원을 합니다. Around view. 네, around view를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하면 앞에 나오고요. 그리고 여러분, 주차 레버는 요거 누르고 위아래를 누르는 거고요. 주차 파킹은 요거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됩니다. 파킹 누르는 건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저기 밑에 AUX하고 USB 단자 있죠. 그리고 요 모양 여러분들 차량에 보면 요즘 이제 요런 모양이 생길 거예요. 요 모양이 이제부터 생길 겁니다. 저거는 뭐냐면 이제 여기에다가 핸드폰을 놓게 되면 충전을 해준다는 뜻이에요. 충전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갖고 있는 핸드폰을 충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목록에서 저 기능을, 예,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편의시설에 가면 있겠죠? 편의에 가면 무선 충전 시스템, 불 들어오는 데가 따로 있죠. 네, 저렇게 있죠. 그러면은 여러분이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차량이라는 걸 여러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또 뭐 볼까요? 아, 핸들 열선 있어요. 핸들 열선, 통풍, 그냥 열선, 조수석도 통풍 열선 다 돼요. 이렇게 다 기능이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서 보여주셔야 될 거는 요건 뭐냐면 이게 이 차량이 오토스톱이 지원을 해요. 오토스톱. 그러니까 가솔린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달리다가 주정차 시, 정차 시 약간 브레이크 밟고 신호대기 하거나 그럴 때 보면 차량이 섭니다. 차량이 서요. 그런 기능이 있고 오토 홀드나 뭐 그런 기능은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예요. 그죠? 드라이브 모드. 요거는 이제 우리가 아무래도 이런 차량을 타시는 분들이면 좀 달리는 걸 원하시잖아요. 지금 드라이브 모드를 눌러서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계기판 바뀌죠? 멋있어요. <laughs> 아, 에코 모드예요. 이게 에코 모드입니다. 이게 에코 모드. 이 계기판. 제가 full HD, LCD 모니터라고, 계기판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바뀌고요. 한 번 더 누르면 여기 이제 그냥 스마트 모드. 아, 드라이브 모드 스마트로 됐나요? 자, 그리고 에코 모드, 이제 스포츠 모드. 이게 스포츠 모드입니다, 여러분. 왠지 세 보이죠? 네, 이게 스포츠 모드입니다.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이 화면으로 해놓는 게 멋있을 것 같은데, 그죠? 저 같으면 이 화면으로 해놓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볼게요. 자, 이런 기능들이 있고요. 아, 헤드업 디스플레이 저기 앞에 저렇게 나오죠. 살짝 달려볼까요? 아, 저는 뭐 왔다 갔다 좀 전에 했어요. <laughs> 좀 전에 했고요. 네, 이렇게 달리면 느낌이 뭐랄까, 진짜 제가 소나타 타고 다니잖아요. 소나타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사이즈나 이런 거는. 아, 그리고 사이드 미러 내려갑니다. 저기도 보이면 사이드 미러 내려가죠. 후진하면 내려가는입니다. 저것도 기능 중에 하나예요. 역시 고급 기능이 다 들어갔어요. 아, 이거는 차체가 크지 않아서 여성분들, 여자라고 하면 좀 여성분들한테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여성분들이 운전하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차체도 별로 안 크지, 이쁘지, 실내 이 정도면은 이뻐요. 웬만한 수입차들 좀 부럽지 않은 이제 그 정도의 옵션이고, 주차 여기 이렇게 하는데 around view 있으니까 주정차 할 때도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고, 그죠? 다 보이잖아요. 여기 이렇게 보이고 가이드라인도 나오고 하니까. 네, 여기 앞에 이렇게 나오고요. 너무 좋다. 타고 싶다.
제가 웬만하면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이제 타고 싶네요. 이 차는 타고 싶네요. 타고 싶어요. 네. 자, 여러분들 한번 구경 오세요. <laughs> 자, 이 차량 한번 보고 <laughs> 오세요. 구경하러 오세요. 자, 이 차량도, 그리고 저거 미니 저것도 제가 나중에 또 오늘은 안 되고 내일 한번 다시 또 리뷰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것도 이뻐요. 좋아요. 자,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얼마든지 질문 주세요. 감사합니다. 중고차 김유동이었습니다.